근데 데스노트 2기는 안 봐도 돼요. 이건 안 봐도 돼. 왜냐하면은 데스노트 작가가 이제 원래 그만 만들라 그랬는데, 아, 만화가 너무 인기가 있으니까 꾸역꾸역 더 만들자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 거라서 1기까지가 진짜 개명작. 라이토 대 엘 이거 구도 모르냐 이거? 영화로 나왔는데? 데스노트 내용 별로 안 길어요 진짜. 진거가 왜 재밌냐면은 일단 몰아치는 게 일단 좋아요. 첫 번째로 그 폭풍 재미가 몰아쳐. 다음 화를 보지 않으면 미쳐버릴 것 같은 느낌? 계속 줘요, 계속 줘요. 액션 장면이랑 다음 화가 너무 궁금해지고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 영화든 만화든 이런 게 너무 좋아. 왜 영화 같은 것도 시작하자마자 어느 날 이런 거 안 하잖아요. 뭔가 영화 시작하면은 액션, 소동 막 와라라 막 이러다가 어느 날 이러잖아요. 그게 약간 영화 재미를 좀 몰아붙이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진거도 마찬가지야. 시작하자마자 엄마가 죽잖아. 너무 재밌다고. 다음 화를 빨리 보고 싶어져. 이게 진짜 좋아요, 진거는. 그리고 정체를 알아가는 속도가 스토리 전개가 진짜 빨라. 이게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거인이 쳐들어왔다. 나쁜 놈들. 어? 근데 거인이 이러면서 그 알아가는 속도가 진짜 빨라요. 속도가 진짜 빨라. 그리고 서로 잘해. 인간 쪽도 잘하고 거인 쪽이 진짜 이거는 알아낼 수가 없는 건데 인간 쪽에서 머리를 개잘 굴려서 그 알아내는 속도가 미쳤어. 이건 마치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 데스노트에서 엘이 그 키라 알아내는 속도, 이거랑 약간 좀 공통점이 있는데, 예, 그러니까 다 똑똑해서 재밌어요. 똑똑한 새끼들이 많아. 이게 난 너무 재밌는 포인트. 왜 캐릭터가 좀 똑똑해야 재밌지 않나요? 캐릭터가 암 걸리면 진짜 존노 재미잖아요. 나 이런 만화 진짜 싫어하거든. 막 공포영화 같은 데서 보면은 막 딸내미 새끼 존나 지랄하다가 막 다 뒤지잖아. 근데 캐릭터가 진짜 서로 존나 개똑똑해. 예, 이래야 재밌지. 암 걸린 애가 없고. 그리고 진짜 뭔가 어 저거 뭐야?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충격적인 거. 그러니까 무슨 막 엄마가 죽은 거 이런 거 말고, 엄마가 죽는 거 말고, 아니 이거 대체 뭐지? 거인의 정체가 대체 뭐지? 이러면서 되게 충격적인 게 많아. 이게 딱 1, 2기예요. 1, 2기. 1, 2기가 뭐냐면은 1기가 에렌 소동, 에렌 완료. 이게 스포할 수도 있으니까. 2기가 약간 그 짐승거인 나오고, 그리고 배신자들 다 찾고 다 도망가고, 그 하루 만에 있었던 일. 이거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진짜 도파민 개 터지고 개 재밌어요. 여기까지는 그냥 하루 만에 봐, 사실은. 너무 재밌어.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3기부터 약간 좀 이게 진거가 1기가 인간 대 거인이고 2기가 약간 좀 거인 대 거인 느낌이란 말이야. 3기가 인간 대 인간이거든요. 약간 좀 이거 보니까 그거 같죠? 그 워킹데드 같죠? 워킹데드랑 좀 비슷한데 하여튼 이 3기부터 조금 지루한 장면들이 좀 나오긴 해요. 근데 충분히 버틸만하다. 저도 지루한 거 진짜 못 보거든요. 근데 조금 좀 물리긴 하는데 그래도 볼만해요. 그때 그 도파민 때문에. 이제 그러다가 인간의 마지막 반격, 인간 대 거인의 마지막 반격, 도파민 풀충전. 그러고 이제 4기가 가는데 4기는 뭐야, 처음 보는 새끼들 존나 나오네? 이상하다. 여기서 조금 탈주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 갑자기 완전히 다른 내용이 되거든. 여기가 어디냐면은 이거는 뭐 약간 좀 거인 쪽 애들? 다른 마을 쪽? 네, 다른 나라 사람들. 이 얘기라서 확 달라져 내용이. 그래서 좀 적응하는 데 좀 필요해. 그 이유가 개국밥. 와, 그 이유가 진짜 레전드. 이것만 참고 보면은, 이거 보고 이거 조금 조금 참고 보면은 그 이유가 진짜 레전드. 마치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은 그 왜 야인시대라는 드라마 있잖아요. 김두한 나오는 거. 이것도 사실은 그 약간 그 종로에서 맞짱 까다가 정치로 넘어가잖아요. 근데 여기가 진짜 국밥이잖아요. 여기가 진짜 재밌는 장면인데 시청률 막 절반 됐잖아. 그거랑 약간 그런 느낌인데, 비슷한 느낌인데 이유가 진짜 재밌어요. 중간에 눈물도 막 나고 재밌습니다. 쾌감, 쾌락. 진격의 거인은 마치 무슨 느낌이냐? 게임으로 치면 젤다의 전설급. 그냥 예술 그 자체. 예술이자 역사. <laughs> 진짜 역사예요, 역사 이거. 진짜 역사책 본 것 같아. 보면은. 실제 있었던 일 같아. 그래서 사람들이 역사라 그러잖아. 진짜 역사 같은. 무조건 배워야 됩니다, 이거. <laughs> 사실은 이게 그 대한민국 역사 보는 것보다 오히려 효율적일 수도 있음. 도움될 수도 있음. 뭔가 배우는 게 되게 많아요. 그리고 요즘 되게 많이 나오는 스토리인데 악당이 없어. 다 그럴 이유가 있어. 이게 정말 난 이런 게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악당이 없고 다 이럴만했다, 이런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정말 이게 또 좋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저거 완전 나쁜 새끼 아니야? 아, 그럴만했네. 이런 것도 있고 캐릭터 하나하나마다 서사라든지 내용이 깊어. 약간 like 슬램덩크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제가 말했죠. 프록이 나랑 가치관이 너무 비슷하다고. 근데 진짜 말 한마디 한마디가 진짜 그 가치관을 가진 캐릭터가 할 만한 행동과 말이에요. 말을 해요. 그러니까 마치 이 만화는 프록 담당, 아니면 뭐 에렌 담당, 미카사 담당 이렇게 해가지고 말을 다 얘네가 무슨 짜는 것 같아. 한 사람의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니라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있는데 그 말을 다 따로 쓴 것 같아. 그런 느낌이 들 정도예요. 그러니까 왜 이런 거 있잖아. 인티제라면 할 만한 말, 이런 것들 막 이런 거 하나하나 딱딱 나눠져 있는 느낌? 정말 이거는 뭐 무조건 봐야 되는 꿀잼이고요. 전 지금 세 번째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보고 있어요. 너무 재밌어. 꼭 보세요. 굳이 막 이걸 영상으로 올리고 싶진 않은데 뭐 올릴 수 있으면 뭐 올려야지. 진격의 거인과 비슷한 만화들 추천들 해드립니다. 진짜 비슷한 만화들이 있어요. 코드 기어스랑 데스노트 되게 비슷해요, 이거 내용이.
이것도 예, 추가적으로 더 볼 수 있다. 비슷한 만화들. 뭐가 비슷하냐면은 주인공이 뭘 숨기면서 뭔가 큰 걸 이루려고 하잖아요. 둘 다 똑같잖아요. 뭔가 주인공이 뭘 숨기면서 큰 걸 이루려고 한다고. 그런 데에서 보면은 비슷합니다. 내용이 되게 비슷해. 이거 봤으면은 이거 무조건 봐라. 둘 다 개명작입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깔끔합니다. 난 데스노트 진짜 재밌었는데. 나 데스노트도 한 3번 봤거든? 데스노트도 있고 코드기어스도 있고 이 1, 2기에요. 1, 2기. 1, 2기 이렇게 있어. 근데 데스노트 2기는 안 봐도 돼요. 이건 안 봐도 돼. 왜냐하면은 데스노트 작가가 이제 원래 그만 만들라 그랬는데 아, 만화가 너무 인기가 있으니까 꾸역꾸역 더 만들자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 거라서 1기까지가 진짜 개명작. 라이토 대 엘 이거 구도 모르냐 이거? 영화로도 나왔는데? 데스노트 내용 별로 안 길어요 진짜. 코드기어스 내용이 한 50화 되나? 이거는 진격의 거인보단 좀 더 짧아요. 진격의 거인은 한 절반 정도 될걸? 그리고 코드기어스의 절반이 데스노트 정도? 이거 두 개는 꼭 봐라. 너무 재밌다. 개인적으로 제가 성격이 아무래도 인티제다 보니까 암 걸리는 만화 되게 싫어하거든요. 똑똑한 새끼들이 나와서 머리 잘 쓰고 좀 시원시원하게 하고 그런 만화들이 좋은데 굉장히 좋습니다. 난 암 걸리는 만화가 진짜 싫어요. 내 성격이 인티제잖아요. 그 프록이 인티제 같은 게 뭐냐면은 프록이 인티제인 이유, 나랑 성격이 똑같다 그랬잖아요. 아니 얘가 그 자살 돌격하기 전에 엘빈의 자살 돌격 있잖아요. 그걸 이제 엘빈 연설을 하잖아. 근데 아무도 얘기를 안 해요. 그러니까 프록이 한마디 하잖아요. 어쩌고저쩌고 아니 이거 그러면 안 지켜도 되는 거 아님? 이런 게 딱 인티제 같아요. 프록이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아니 씨발 이걸 아무도 얘기 안 하냐? 다 같이 뒤지자는데? 어이 나라도 얘기해야겠다 이러면서 팩트충, 팩트폭행 약간 이런 느낌이죠. 참다 참다 팩폭한다고. <laughs> 그 아르민 살렸을 때도 그러게 아르민 처살리래? 니네가 리바이한테 칼 들이대면서 개지랄 했잖아. 개 병신 새끼들아 이러면서 막 팩트 폭행하잖아. <laughs> 근데 다 맞는 말이라서 반박이 안 됨. 그 말하는 거에서 좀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참다 참다가 그냥 우다다다다 갑자기 막 존나 얘기해. 그리고 에렌 쪽으로 붙은 것도 예, 그것도 충분히 인티제스럽습니다. 솔직히 거기서 세계 평화를 에렌 막는 애들은 진짜 가치관이 좀 나랑 너무 멀어. 그냥 말이 안 돼요. 물론 이런 성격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인구의 80%를 쓸어버린다 그러는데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이런 말을 하는 애들도 많아요. 근데 내가 죽게 생겼는데 약간 이건 이런 느낌이잖아요. 여기서 이게 나오는 게 모든 세상 사람들 다 쓸어버리고 우리나라 사람만 지키기 vs 대 아니야 그래도 설득해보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솔직히 뻔함, 우리가 죽음, 이거랑 좀 싸우는 거잖아요. 가치관이. 당연히 이거죠. <laughs> 당연히 이거지.
근데 막상 또 이런 상황이 나오면은 마음이 바뀔 수도 있긴 해요. 이제 직접 이제 다른 나라 쪽 가보고 거기에도 이제 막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애들도 막 다 죽잖아. 전부 다 막 밟혀서 다 뒤지잖아. 그런 거 보면은 솔직히 마음은 아프죠. 사이코가 아닌 이상 마음은 아프지. 근데 이렇게 하지 않으면 어쩔 수가 없잖아. 근데 우리가 죽으니까. 우리 가족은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T라고 안 우는 거 아닙니다. 갑자기 그거 생각나는, 넷플릭스에서 최근에 봤던 게 또 폭삭 속았수다 이거 봤거든? 아, 씨, 안 울라 그랬는데 진짜 존나 슬퍼 이거. <laughs> 눈물 잘잘 나. 나 살면서 이렇게 많이 운 거는 처음이었어. 뭐 본 거 중에서. 폭삭 속았수단 진짜, 아, 진짜 어지간히 내가 안 우는데 눈물 너무 나더라 이거.